첫 번째, 길에서 길을 찾다라는 것은 어, 한 신부님께서 신학생 때 군대를 전역하고 난 다음에 사십 일 동안 무전여행을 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길을 걸어가면서 전국 일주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출신 본당부터 시작해서 강원도 이렇게 쭉 돌면서 다시 돌아오는 여정을 합니다. 돈을 안 가져가고 있는 그대로 사람들한테 맡기면서 가는 여정인데요. 예전에 구십 년대 그때 무전여행이 한창 유행했을 때, 그리고 이천 년대까지도 아직도 무전여행에 대한 향수가 있었을 때 사람들에게 와닿는, 조금 멋있게 보이는, 낭만으로 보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무전여행을 가는 것은 사람들에게 민폐일까? 아니면 정말 의미 있는 낭만일까? 그리고 만약 민폐도 낭만도 판단하기 어렵다면 무엇을 통해서 그 기준을 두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통해서 그 책을 읽으면서 그 신학생 때의 신학생의 여정을 따라가 봤는데요. 일단 그 표현이 좀 모르겠는데 그 신부님? 그 신학생? 지금 신부님이니까 당사자가, 아, 신학생이라고 표현할게요. 신학생이 자신이 신학생인 것을 숨기고 무전여행을 다닙니다. 그걸 통해서 교회, 근데 주로 미사를 꾸준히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성당을 찾아서 미사를 드리고, 음, 운이 좋으면은 먹고 잘 곳을 얻고, 없으면은 아파트의 공간에서 좀 조용히 숨어서 잠을 청하는 그런 여행 일정이 나와요. 그러면서 어쩌면 자신의 신분을 숨긴 것만으로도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것인가 라는 물음표가 던져지면서, 또 도시가 클수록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본당, 성당일수록 이 사람의 신원이 확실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혹시 모를 불상사가 있을지 몰라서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학생이 꾸준히 본당을 가고 성당을 가서 미사를 참석하고 아련하게 뭔가를 기대하는 모습, 그리고 교회에서 냉정하게 거절했을 때 교회에 대한 생각을 하는 모습을 통해서는 어쩌면 오히려 예전에 제가 그 책을 봤을 때는 아, 이게 참 슬픈 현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 다시 그 책을 보았을 때는 숨기는 것, 그리고 무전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에게 민폐가 될 수 있구나, 그리고 오히려 민폐구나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책 중반을 넘어서 깨닫게 돼요. 뭐냐? 아, 이게 민폐일 수도 있고 낭만일 수도 있지만 그것을 나누는 기준은 이 체험을 한 사람이 어떤 변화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기쁨을 또 나눠줄 수 있느냐에 달렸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즉, 성장을 위한 무전여행은 낭만이면서 더 많은 이들에게 생각할 거리와 은총과 나눔을 준다면, 보다 풍성해진다면, 만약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그냥 무전여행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얻고 나만 기억으로 한때 했지라고 끝난다면 그것은 민폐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갈 수 있는 도움마저도 이런 사람들 때문에 또 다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그걸 보면서 길에서 길을 찾다라는 기, 이 책을 통해서 저는 우리 신앙생활의 여정도 똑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느님께 쭉 걸어 나가는 우리의 삶은 결국 나만 바라보는 민폐일 수도 있고요. 혹은 나를 통해서 더 많은 이들이 하느님께 나아가도록 이끌어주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깨달음을 얻었으며 그 생각으로 내 삶이 어떻게 변했는가, 이거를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더니 이렇게 되었답니다. 참고하세요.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라고 더 많은 나눔으로 이어진다면 우리의 여정은 민폐가 아닌 보다 의미 있고 하느님 안에서 신앙의 유산을 더 많은 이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책은 그때그때마다 다른 의미를 전해주지만 이번에 길에서 길을 찾다라는 책을 통해서 얻은 깨달음은 바로 내가 깨닫고 살아가는 이 신앙 여정의 삶의 자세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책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걷고 있는 삶이라는 길 위에서 무엇을 발견했는지, 또 그 발견한 걸 통해서 어떤 삶으로 변해가고 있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진다면 이 책을 쓰신 신부님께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책 길에서 길을 찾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